미래를 보는 창 JTV. 안녕하세요. JTBJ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미국의 어닝 시즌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고요. 그리고 1일 확진자, 1일 사망자 추이 살펴본 뒤에 지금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 거냐, 저의 관점을 한번 공유를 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그 멤버십 분들 중심으로 해서 지금 중국 시장을 어떻게 바라야 되느냐 라는 질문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중국 차트를 보고 한번 기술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매번 어닝 시즌이 돌아오면 애널리스트들이 실적 전망치를 내놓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분위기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가 상장사들에게 어느 정도의 영향을 주었는지 드디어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 미국이 이제 어닝 시즌에 돌입하게 되는데, 어쨌든 코로나19라는 이런 상황 자체가 실적 전망치를 쉽게 분석하지는 못하고 있는 요인으로 좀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가이던스에 잡히지 않은, 그러니까 가이던스가 실적 전망치거든요. 이 가이던스가 잡히지 않은 S&P 500 중심으로 해서 이 가이던스가 안 나온 상장사가 무려 170개에서 180여 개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절반 조금 안 되는 그런 숫자가 아직까지도 실적 전망치가 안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다는 뜻이겠죠. 실적 전망을 해놓는다라는 것 자체가. 그리고 굉장히 부담스러울 거예요. 애널리스트들이. 분석하기가 어렵다라고 한다면 함부로 실적 전망치를 내놓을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실적 전망치를 함부로 내놨다가 오히려 그게 독으로 작용이 돼서 어닝 쇼크를 일으키는 그런 상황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진행되고 있는 그 가이던스를 좀 살펴보면 지난 13년간 애널리스트들의 실적 전망치는 주당 평균 9센트에서 16센트 사이였다고 합니다. 그 폭이. 근데 지금은 무려 주당 40센트까지 벌어졌다고 하네요. 그만큼 애널리스트들마다 똑같은 기업을 두고 실적 전망치를 다 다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좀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 이렇게 세 군데의 그 실적 전망이 있다고 칩시다. 그래서 이거를 좀 기준으로 봤을 때 실제 뚜껑을 까고 났더니 실적이 이 정도 영역으로 나왔어요. 그러면 C 입장에서는 어닝 쇼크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A 실적 전망 기준으로는 뭐 어닝 쇼크까지는 아니겠지만 예상 실적을 좀 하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겠죠. 근데 이 폭이 지금은 주당 40센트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로 실적이 상대적으로 안 좋게 나올 경우에는 어닝 쇼크 기업이 상대적으로 많아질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반대로 이게 폭이 40센트라고 하니까 실적이 만약에 뚜껑을 까고 났더니 이 정도 위치에 실적을 이제 보여줬어요. 그러면 A 입장에서는 이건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그리고 C 입장에서는 어닝 서프라이즈 정도는 아니겠지만 예상치보다 좀 더 좋게 나오는 형태, 그런 형태가 되겠죠. 그러면 이건 반대로 어닝 서프라이즈 기업이 또 많을 수도 있다 라는 이제 결론을 얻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변동폭이 굉장히 심하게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시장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아니면 도 이렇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하시고 미국 어닝 시즌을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관점은 코로나19로 기업 실적이 예상치보다 적게 악화되었느냐 또는 예상치보다 더 크게 악화되었느냐, 요 정도의 싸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3분기 실적이 여기서 만약에 받쳐주지 않는다, 이 상태에서. 그러면 3분기 실적도 만약에 받쳐주지 않게 되면 그때만큼은 시장이 실물 경제와의 괴리를 굉장히 빠르게 줄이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2분기 어닝 시즌에서 실적이 나쁘게 나올까라는 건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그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모두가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많은 정책들 그리고 유동성의 힘으로 일단 기대감을 주고 그리고 셧다운을 해제를 하면서 그래서 경기 회복에 대한 그런 기대치까지 포함이 돼서 이제 반등이 지금까지 나왔던 겁니다. 근데 만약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2분기 실적이 다 나쁘다고는 알고 있는데 이거보다 우리가 이 2분기 실적에 대해서 예상치를 내놓는데 이거보다 만약에 평균적으로 봤을 때 크게 밑도는 그런 상황이 연출된다. 당연히 이거 악재겠죠. 근데 제가 걱정하는 건 이런 형태의 악재가 아니고 3분기입니다. 3분기. 어쨌든 2분기가 크게 나빠졌다면 3분기는 분기 대비로는 분명히 좋게 나올 확률이 높겠죠. 2분기가 워낙 나쁘게 나온다면. 그래서 2분기 대비 3분기는 분명히 반등이 나올 텐데 이 반등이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시장이 유동성의 그 힘을 계속 받고 올라갈지 아니면 유동성의 힘으로도 좀 한계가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확인을 했을 때는 이미 주가는 많이 움직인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미리 이제 예상을 하고 어느 정도 비중 조절을 해두는 게 좀 중요하긴 한데, 이건 뭐 각자의 몫이겠죠. 그래서 3분기 실적이 크게 받쳐주지 않으면 시장은 실물 경제와의 그 괴리를 굉장히 빠르게 좁히는 모습을 하반기에 한번 보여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감안을 하시면 좋겠다. 그게 이제 저의 판단입니다. 그리고 3분기 실적이 크게 받쳐주지 않는 상황은 뭐 우리가 다 알죠. 2차 대유행. 2차 대유행이 오게 되면 현실적으로 셧다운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3분기 실적이 2분기 실적 대비 반등이 굉장히 미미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염려스러운 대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미국 지금 1일 신규 확진자를 보면은 일단 피크치는 갱신을 했죠. 무려 1일 신규 확진자가 7만 1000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1일 신규 확진자 10만 명, 이 수치를 향해서 지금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1일 확진자 10만 명이라고 한다면 사실상 미국 인구의 거의 1%에 해당되는 수치거든요. 감염이 많이 확산되어 있는 상태고, 그 상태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이 이제 시작이 되고, 그러면서 변이가 발생이 된 상태에서 본격적으로 바이러스의 치명도가 올라가게 되면 사망자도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지난주까지만 해도 그 1일 신규 사망자 추이를 보면 여기서 하방경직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런데 이 하방경직을 위로 약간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지표들이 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계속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생각보다 1일 신규 확진자가 빠르게 증가했기 때문에 사망자 추이도 이제 그게 뒤이어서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감안을 한다면 이게 7월 말 정도 되면 이것도 또 갱신을 할 수가 있어요. 1일 사망자 수치가. 그렇게 되면은 1일 사망자 수치가 증가한다는 뜻은 중증 환자도 같이 증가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이거는 이제 병상이 좀 부족하다라는 그런 뉴스가 같이 나오면서 의료 시스템에 대한 악재가 또 다시 생겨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도 우리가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시장이 악재를 딛고 지금 반등을 했는데, 반등은 어쨌든 이 유동성의 힘입니다. 저도 계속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유동성의 힘으로 그대로 시장은 이제 꺾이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시장의 반등이 생각보다 더 강하게 나오면서 모든 시장이 대부분 다 V자 반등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일단 반등이고, 우리가 정말로 바라는 거는 추세 상승이잖아요. 추세 상승.
그러니까 하락하던 놈이 반등하는 걸 넘어서 이거를 완전히 다 제껴버리고 그대로 추세를 이어나가는 형태, 상승으로. 우리가 이걸 바라는 건데 이게 나오기 위해서는 실물경제 회복 시그널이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유동성의 힘만으로는 부족해요. 이게 반드시 플러스가 돼야 됩니다. 근데 유동성의 힘만으로 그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죠. 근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반대입니다. 이건 제가 원래 코스피 차트는 잘 보진 않는데 거의 선물지수를 보거든요. 이건 좀 쉽게 보기 위해서 그냥 코스피 차트를 놓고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일단 그 영역대로 오긴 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V자로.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거는 이 영역대를 뚫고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런 흐름을 만든다라는 얘기는 상장사 기준으로 봤을 때 평균치를 놓고 봤을 때 실적이 이때보다 좋아야 됩니다. 또는 이때보다 수치로는 확인이 안 되겠지만 뭔가 좀 좋은 기대치, 전망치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실적이 실제로 이거보다 좋아질 수 있다라는 어떤 펀더멘탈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근데 지금 실물경제로 보면 사실 그렇게 예상하기는 힘들죠. 그래서 이걸 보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3분기 실적이 받쳐주지 않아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이거 다시 가야 됩니다. 다시 바닥 찾으러 가야 돼요. 물론 이 저점을 이탈시킬지 말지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흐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유동성의 힘만으로는 이걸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게 제 관점입니다. 뭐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그걸 좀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 이런 과정을. 그리고 이제 중국 시장을 조금 잠깐 볼게요. 중국 시장이 지금 글로벌 시장 흐름과 약간 좀 다르게 가는 그런 모습을 최근에 보여줬습니다. 이거는 상해 종합이고요. 제가 오랜만에 그 주봉으로 보려고 합니다. 좀 큰 흐름을 먼저 봐야겠죠. 이게 지금 2007년, 그러니까 저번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전체적인 중국 시장의 흐름입니다. 딱 봐도 알겠지만 큰 흐름상으로는 글로벌 증시 흐름이랑 좀 달라요. 오히려 얘네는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죠, 지금. 저점과 고점이 이렇게 다 폭이 줄어들고 있는 그런 형태로 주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기술적으로 본다면 2008년 금융위기가 일어나기 전까지의 일단 이 상승을 일단 체크를 해놓고, 그리고 그 이후는 이제 조정 파동으로 봐야 되는데 어떤 조정이냐, 지금 수렴 파동이잖아요. 그럼 통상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지금 삼각 조정으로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삼각조정 같은 경우는 대부분 세 개의 파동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를 그러면 세 개의 파동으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중간에 여기도 이렇게 세 개의 파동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뒤에 나오는 이 하락도 세 개의 파동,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파동도 세 개의 파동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랠리가 조만간 저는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뭐 이 언저리에서 끝날 거긴 할 거예요. 예, 기술적으로만 봤을 때는. 그 뒤 삼각수렴 같은 경우에는 보통 A, B, C, D 이 파동이 나오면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삼각수렴이 이렇게 끝나게 되면 그 이후에는 엄청난 상승세가 나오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는 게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일단 지금 상해 지수를 기준으로 한다면 이 저점을 깨긴 좀 힘들겠죠. 향후 조정이 크게 나오더라도. 그리고 이걸 완성했을 때 이 이후에 나오는 이 조정도 이렇게 세 개의 파동으로 나올 텐데, 이게 아마 글로벌 증시의 조정장이랑 같이 나올 확률이 저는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다 나오게 된다 그러면 그 이후에는 정말로 중국 시장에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볼 수도 있겠다라는 게 이제 제 관점입니다. 물론 이 이후에 전제 조건은 여기서 세 개의 파동을 마무리 짓고 조정이 나와야 됩니다. 그걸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좀 다른 해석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큰 주봉상 흐름이 그런 흐름을 만들고 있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 방송으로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음 나올 조정장이 인생에 몇 번 안 되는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기회가 아마 중국 시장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도 아마 동일하게 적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중심의 그 버블장, 그게 다음 사이클에서 나올 가능성이 커 보이지 않느냐라는 게 제 분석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하시고 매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계속 오르고 내리고 좀 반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시장이든 미국 시장이든 지금 계속 특별한 그 방향성을 보여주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안에서. 그리고 외국의 선물 옵션 포지션도 보면 그런 모습이 계속 눈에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당분간 이런 오르락 내리락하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줄 것 같긴 한데, 일단 메이저들 입장에서도 뭔가 확인하고 싶으니까 그렇겠죠. 뭔가 확인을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 그게 지금 일단 이번 주 시작되는 어닝 시즌부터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단기적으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어닝 시즌 미국 어떻게 나올 건지, 그리고 이와 함께 더불어서 미국의 사망자 추이가 어떻게 될 건지, 사망자 추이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시점을 맞이하게 되면 우리가 2차 셧다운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건 이제 경제적인 그 지표에 악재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이번 주부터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만약에 조정 장세로 이제 확 접어들었어요. 조정 장세로 접어들면 무엇 하셔야 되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다음 조정장에 인생이 몇 번 오지 않는 기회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조정장에서 해야 될 거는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 기업 분석이겠죠. 다음 사이클에 내가 공략해야 될 그 종목들을 미리 다 분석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뭐 조정이 나올 때 분할로 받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다음 사이클에 어떤 기업들이 갈지 그 섹터는 이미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다 알고 계시죠? 지금 섹터. 어떤 섹터가 올라갈 건지. 그래서 뭐 굳이 건드리지 말아야 될 섹터는 건드리실 필요 없고, 당연히 향후 전망이 좋은 4차 산업 위주 그런 섹터를 중심으로 해서 기업을 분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직까지도 종목 하나하나 다 뜯어보면 아직도 바닥을 기고 있는 좋은 기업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숨겨진 보물들을 잘 찾아두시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수요일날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